늙어서 기댈 곳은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아닙니다. 이 네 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내가 평생 고생했는데 늙어서 자식들한테 당연히 기대야지. 또는 남편 아내만 있으면 됐어. 둘이서 의지하면 되지. 정말 죄송하지만 오늘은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을 충격적인 이야기를 먼저 꺼내야겠습니다. 저희 병원에 70대 아주머니 한 분이 오셨습니다. 평생 자식 뒷바라지에 모든 것을 바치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거동이 불편해지셨어요. 아주머니는 당연히 자식들이 자신을 돌봐줄 거라 믿으셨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땠을까요? 자식들은 서로 내가 맡아라, 나는 일 때문에 안 된다며 책임을 미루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아주머니는 외로운 병실에서 눈물만 흘리셨죠. 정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했는데 왜 이런 현실을 마주해야 했을까요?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으신가요? 아닙니다. 통계청 자료만 봐도 부모님 부양을 가족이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자녀의 비율은 계속 줄고 있습니다. 자식들도 각자의 삶이 바쁘거든요. 저 백세건강TV는 지난 20년간 수많은 시니어분들을 곁에서 지켜봐 왔습니다. 제가 깨달은 진실은 하나입니다. 늙어서 진짜 기댈 곳은 배우자도 자식도 아닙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노년이 외롭지 않고 당당하고 행복해지는 진짜 기댈 곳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4가지만 단단하게 준비하면 어떤 위기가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 몸 건강을 지키는 현실적인 방법부터 노년의 외로움을 이기는 비밀까지 모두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해바라기를 두 번 두드리면 온 가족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여러분은 누구와 가장 오래 함께 하실까요? 남편, 아내, 자식? 아닙니다. 정답은 내 몸 건강입니다. 배우자도 자식도 친구도 모두 나보다 먼저 떠나거나 바빠서 나를 떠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몸은 내가 살아있는 한단 한순간도 나를 떠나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65세 이영숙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어르신은 평소에 나는 잔병치레도 없어, 튼튼해 라고 자랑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녁 식사 후 갑자기 가슴 통증으로 쓰러지셨죠. 응급실에 실려갔을 때 정말 깨닫습니다. 가족이 옆에 있어도 내 몸이 고장나면 내가 가장 고통스럽다는 것을요. 결국 가족에게 가장 큰 짐이 되는 것도 내 몸이 아플 때입니다. 내가 건강하면 가족에게도 최고의 효도가 됩니다. 시니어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습관은 바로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을 방치하는 것입니다. 조금 불편해도 괜찮겠지, 병원 가는 게 귀찮아라고 미루시죠? 하지만 당뇨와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특별한 증상이 없다가도 심장마비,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병을 갑자기 터뜨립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혈압이 높다는 것은 수도꼭지 잠긴 호스에 물을 계속 틀어놓는 것과 같습니다. 언젠가 호스가 터지겠죠? 우리 몸의 혈관도 똑같습니다. 이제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내 몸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근력 운동입니다. 나이 들수록 근육이 녹아내립니다. 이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근감소증이라고 하죠. 근육이 없으면 작은 충격에도 쉽게 넘어지고 뼈가 부러집니다. 대안운동은 주 3회 하루 30분 스쿼트와 계단 오르기만 하세요. 스쿼트를 할 때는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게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것처럼 조심히 진행합니다. 계단을 오를 때도 난간을 꼭 잡고 무릎에 통증이 오지 않는 범위까지만 합니다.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을 당당한 노년으로 만들어줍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아닌 멋진 부모님으로 남게 해줄 겁니다. 두 번째 기댈 곳은 바로 경제적 독립입니다. 즉, 내 돈은 내가 관리하는 것입니다. 우리 애들은 착해서 나를 안 버려. 자식들한테 다 주고 나면 나중에 알아서 해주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또 다른 슬픈 사례입니다. 80대 박 할아버지께서는 자녀들에게 집을 미리 증여했습니다. 생활비는 자녀들이 드리기로 약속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자녀들은 하나둘씩 생활비를 미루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박 할아버지는 혼자 사시다가 몸이 불편해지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께 작은 상속받을 재산이 조금 남아있다는 소식이 들리자 갑자기 자식들이 서로 제가 모실게요라며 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눈에 선합니다. 저는 이분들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엄마나 아빠가 돈이 있으면 자식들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돈은 단순한 물질이 아닙니다. 노년의 돈은 곧 존엄입니다. 경제적 독립을 위해 복잡한 투자 필요 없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자녀에게 모든 재산을 미리 넘기지 마세요. 노후에 쓸 최소한의 생활자금은 반드시 남겨두세요. 자녀에게는 미안하더라도 내 삶의 존엄을 지키는 보험이라고 생각하세요. 둘째, 국가가 주는 혜택을 반드시 챙기세요. 국민연금, 주택연금 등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인지 꼭 확인하고 신청하세요. 이 돈이 여러분을 가장 당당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세 번째 기댈 곳은 인간관계입니다. 그것도 가족 외의 인간관계입니다. 배우자가 세상을 떠나거나 자식들이 모두 독립하고 나면 갑자기 엄청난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이때 가족 외에 진짜 나를 챙겨주고 걱정해주는 내 사람들이 곁에 있어야 합니다. 75세 김민자 여사님은 남편이 돌아가신 후 1년 동안 우울증을 앓으셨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듯 했죠. 그러다 동네 탁구 동호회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매일 탁구를 치며 땀 흘리고 함께 식사하며 이야기 나눌 새로운 친구들이 생겼습니다. 그분들이 바로 여사님의 새로운 가족이 되었습니다. 힘든 순간에 가족은 물론 소중하지만 나와 공통의 관심사를 나누는 친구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더 큰 힘이 될 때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동네 노인복지관이나 평생학습센터를 찾아가 보세요. 춤, 노래, 컴퓨터 등 내가 좋아하는 것을 배울 수 있는 곳을 찾아보세요. 억지로 만들지 마세요. 그냥 함께 배우고 웃다 보면 자연스럽게 진짜 내 사람들이 생깁니다. 마지막 네 번째 기댈 곳은 나만의 취미 생활입니다. 나만의 시간이 없으면 외로움을 이겨내기 힘들다. 이 말이 핵심입니다. 취미는 혼자서도 즐거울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배우자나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나의 시간을 주체적으로 채울 수 있게 해주는 보약입니다. 취미는 돈이 많이 들 필요도 없습니다. 독서, 하루 30분, 내가 좋아하는 분야의 책을 읽으세요. 산책하며 사진 찍기, 동네를 산책하며 예쁜 꽃이나 풍경을 휴대폰으로 찍어보세요. 간단한 그림 그리기, 펜과 종이만 있으면 됩니다. 낙서하듯 자유롭게 그려보세요. 중요한 것은 나 자신만을 위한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늙어서 진짜 기댈 곳, 즉 해바라기 4가지 기둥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1. 내 몸 건강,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고 당당하게 살 힘. 2. 경제적 독립, 노년의 존엄을 지켜주는 방패. 3. 인간관계 외로움을 이기고 마음을 나누는 내 편들. 4. 나만의 취미, 혼자서도 즐겁고 주체적인 나의 시간. 이 네 가지를 단단하게 세우는 것이 여러분의 노후를 가장 확실하게 지켜주는 보험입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진심 어린 조언이 있습니다. 우리가 운동하고 돈을 모으고 친구를 만나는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고통 없이 웃으며 건강하게 늙어가는 것입니다. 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내가 원하는 것을 내 힘으로 하면서 가족들에게 멋진 어른으로 기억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남에게 기대는 것을 멈추고 이 네 가지 기둥을 쌓기 시작하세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깨달음이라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영상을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그분들의 삶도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백세건강TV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